첫 번째 소식은 정보고등학교에서 전해온 소식입니다. 정보고등학교는 이천 년 십이월 인동상고에서 구미정보고등학교로 학교 이름을 변경했습니다. 구미정보고등학교가 이천 년 십이월 사십구 년 만에 인동중학교와 분리되었습니다. 이전하면서 본관, 체험가스를 비롯한 모든 건물을 최신식으로 지어 멀티미디어실과 정보화 교육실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학교의 명칭도 인동상업고등학교에서 구미정보고등학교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은 새로운 건물, 쾌적한 환경에서 열심히 공부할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구미중학교 씨름부가 올해 최대의 기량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전국장사 씨름대회 단체 준우승을 비롯 제십오 회 전국시도 대항장사 단체 준우승, 삼십팔 기 대통령배 전국장사 씨름대회에서 입상하였습니다. 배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 구미중학교의 씨름부가 그동안 열심히 훈련해온 기량을 바탕으로 전국대회에 출전하여 연달아 상위 입상하여 학교의 자랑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어, 작년은 제외하고 올해는 어, 올 삼월 열린 삼십일 회 전국 회장 장사 씨름대회에서 어, 단체전 준우승과 개인전 이광수 선수의 준우승, 그리고 사월달에 열린 제십오 회 전국 시도대학 장사 씨름대회에서 역시 단체전 준우승과 어, 개인전에서는 이광수 선수가 우승을 하였습니다. 이광수 선수가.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삼십팔 회 대통령 전국 장사 씨름대회에서 경장급의 김무열 선수가 삼 위에 입상하는 성적을 올해 거두고 있습니다.
신평중학교가 홈페이지를 새단장했습니다. 기존에 있던 홈페이지는 완전히 폐쇄시키고 새로운 기능을 추가시켜 이용 도중 발생했던 문제를 보완했다고 합니다. 우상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방학 동안 학교 홈페이지가 새롭게 단장하였습니다. 기존의 홈페이지는 온라인 학습에 도움이 되지 않고 각 학년 간의 사소한 다툼이 발생하였으며 서버가 자주 다운되는 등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래서 학교 당국에서는 오백오십만 원을 투입하여 홈페이지 전문 제작사에 의뢰하여 기존에 발생하였던 문제점들을 진단하고 보완하였습니다. 새로 제작된 홈페이지에는 묻고 답하기 기능이 추가되었고 해당 학년 이외의 학생 게시판에는 글을 올리지 못하게 되어 학년 간의 다툼을 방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학생들의 취향에 맞게 제작되어 학생들의 호응도가 매우 높아졌습니다.
이번에 홈페이지가 새로 생겨서 너무 좋고요. 어, 디자인과 어, 모든 게 깔끔해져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새로 된 코너로요. 어, 묻고 답하리, 묻고 답하기라는 게 생긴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우리들의 이야기를 더 잘 들어줄 수 있는 코너인 것 같아서 좋아요.
앞으로 학교 홈페이지를 더 잘 이용하여 더 좋은 학교를 만드는 데 힘써야겠습니다. 구미 신평중학교 가이바뉴스 우상하였습니다.
정보고등학교의 이전으로 인동중학교가 분리되었습니다. 인동중학교는 정보고등학교가 쓰던 건물을 보수해 새롭게 단장하고 있습니다.
인동중학교는 구미시 인의동에 자리잡고 있는 오십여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학교입니다. 삼십여 년 전부터 우리 학교에 병설되어 운동장과 시설물을 함께 사용하던 구미정보고등학교가 작년 십이월에 구미시 황산동으로 이사를 나갔기 때문에 이제는 모든 교실과 시설물을 우리 중학교에서 사용하게 되었기 때문에 구미 시내에서 가장 넉넉한 교실과 운동장을 가진 학교가 되었습니다. 오랜 전통으로 노후해진 건물과 각종 시설물을 대대적으로 보수하는 공사를 곧 착공하려고 하고 있으므로 머지않아 신설학교에 못지않은 깨끗한 교실에 풍부한 각종 특별교실을 갖추어 칠 차 교육과정을 운영하는데 전혀 부족하지 않은 오고 싶어하는 학교로 변모될 것입니다.
금호중학교 정구부가 전국대회에서 상위로 입상했습니다. 정구는 경기 방식이 테니스와 비슷한 구기 종목으로 초등학생들부터 어린들까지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운동입니다. 테니스공은 딱딱한 반면 정구공은 말랑해서 경기 중 타구에 맞을 경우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영식 정구는 우리나라를 비롯하여 일본, 중국, 대만 등 아시아권에서 상당히 인기 있는 종목입니다. 현일고등학교가 배구부의 눈부신 활약으로 전국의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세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현일고 배구부는 올해에도 전국 송원배 대회에서 준우승, 르메르기배에서는 삼 위를 하는 등 전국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고 경기 장면이 엠비씨 방송으로 생중계되는 명예를 얻었습니다. 또한 작년 졸업생 중 성균관대학교 김영우 선수는 국가대표로 선정되어 해외에서도 강한 활약을 하고 있고 내년 졸업 예정자 중에서도 경희대, 성균관대 등 우수대학교의 몇몇 학생들이 스카웃되었습니다. 김낙현 선생님 감독 아래 최고의 팀워크와 각 포지션에 우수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 전국에서 모두 주목하고 있습니다. 현일고의 배구부와 씨름부는 전국대회에서 여러 차례 입상함으로써 본 학교의 면모를 더욱 빛내주고 있습니다. 현일고등학교 가을바 뉴스 이세라였습니다.